오늘의 이슈입니다. 2018 청년 울산대장정 U-Road가 발대식을 갖고 울산 도보 탐방을 시작했습니다. 울산시가 제12회 울산대공원 장미축제 사후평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울산시가 제2회 노인학대 예방의 날 기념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다양한 통계를 통해 살펴보는 울산의 현재를 카드뉴스로 만나봅니다. 울산 시민의 시정뉴스, 울산엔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6월 25일 시청 시민홀에서 헌욱 행정부시장, 최병윤 울산 MBC 사장, 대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2018 청년 울산대장정 U-Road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발대식은 2017 청년 울산대장정 활동 영상물 상영, 대원선서, 기념 촬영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 참여 대학생들은 오는 7월 4일까지 9박 10일간 총 143.9km의 대장정에 들어갑니다. 주요 일정으로는 우리시 대표 명소인 간절곶을 비롯한 울산 12경 관광, 세계적 문화유적지와 현대자동차 등을 방문합니다. 그 밖에도 여름 방학 기간 동안 진행되는 점을 감안해 고래바다 여행선 탑승, 바나나 보트 체험 등 시원하고 재밌는 프로그램도 마련돼 있습니다. 한편 국내외 만 24세 이하 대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번 대장정은 3주간의 SNS 홍보, 청년 대장정 홈페이지 운영, TV스팟 광고 등을 통해 추진됐으며 접수자 483명 중 1차 서류 심사와 2차 건강검진 등을 통해 최종 154명이 선정됐습니다. 지난 6월 25일 시청 본관 중회의실에서 제12회 울산대공원 장미축제 사후평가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회의는 전문가와 축제 관계자 16명이 참석한 가운데 유공자 표창, 나눔 참여 운영자 수익금 전달, 추진 결과 설명과 자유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성공적인 축제에 기여한 공으로 관계자 7명이 울산시장 표창을 받았으며 축제 당시 나눔 참여 목적으로 설치한 54개 업체의 운영 수익금 1,218만 2천 원은 울산광역시 사회복지협의회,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부됐습니다. 한편 울산대공원 장미축제는 지난 5월 18일부터 27일까지 10일간 울산대공원 장미원에서 개최됐으며 행사 기간에는 26만 5천여 명이 관람했고 관람객 중 외지인은 무려 63.4%에 달했습니다.
지난 6월 26일 한국동서발전 대강당에서 노인복지시설 종사자 및 어르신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울산시가 제2회 노인학대 예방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일부 기념식, 2부 노인인권 보호를 위한 강연, 영화 상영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기념식에서는 노인 스스로의 인권 증진에 기여한 공을 높이 평가받은 울산 북구 노인복지관 소속 슈퍼시니어 봉사단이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2부에서는 노인 인권 보호와 강화를 주제로 울산대학교 이성희 교수의 강연과 제10회 서울 노인영화제 상영작 2편의 영화를 상영했습니다. 한편 울산시는 노인학대 문제에 전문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지난 2004년부터 노인보호 전문기관을 운영해왔으며 2011년에는 학대 피해 노인에 대한 보호와 심신치유를 위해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시정 소식 브리핑 라인뉴스입니다. 울산시의 SK어드밴스드와 폴리미래가 공동으로 사업비 5천억 원, 연간 40만 톤 생산 규모의 폴리프로필렌 공장을 신설키로 했습니다. SK어드밴스드와 폴리미래는 올해 하반기 중 신규 법인을 설립하기로 합의했으며 이후 공정거래위원회에 기업 결합 신고를 거쳐 빠르면 내년 1월 중 공사를 시작해 2021년부터 공장 가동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울산시는 이번 합작 투자로 향후 6년간 직간접 생산 유발 4조 7천억 원, 직간접 고용 유발 1,200여 명 등 경제적 효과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하는 신재생에너지 핵심기술 개발 사업에 부유식 해상풍력과 관련한 연구개발과제 2건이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총 95억 원을 투입해 2018년 7월부터 2020년까지 울산 앞바다 동해가스전 인근을 대상으로 5메가와트급 부유식 대형 해상풍력 발전 시스템 설계기술 개발과 200메가와트급 부유식 해상풍력 실증단지 설계기술 개발 과제를 동시에 진행키로 했습니다. 울산시가 산업통상자원부, 경상북도, 대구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와 협력해 전기차와 자율차 및 차량용 첨단 신소재 분야의 기반 조성을 토대로 하는 2018년 경제협력권 산업 육성 사업을 시행합니다. 앞으로 3년간 수행되는 이번 사업은 전기차와 자율차 및 차량용 첨단 신소재 산업의 저변 확대와 육성을 위해 관련 분야를 사전조사해 15개 유망 품목군에 대한 로드맵과 육성 전략을 마련합니다.
문화와 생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오는 10월에 개최되는 한글 문화예술제에서 한글 희망을 노래하다는 내용으로 한글 글그림 전국 공모전을 함께 개최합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이 청소년들의 정서함양과 건전한 예술문화를 책임지는 시립청소년교향악단과 합창단 단원을 모집합니다. 오는 7월 6일과 7일 울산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창작 뮤지컬 외솔이 공연됩니다. 올해 더욱 업그레이드된 이번 공연에 시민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울산엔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